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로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시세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좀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에, 우리는 이 의인들이 죄인의 손에 이렇게 잘 넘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니, 그 사람은 의로운데 착한데 좋은 사람인데 왜 악한 사람한테 휘둘리냐는 것이죠. 사람이 그렇게 뭐 휘둘리는 건 또 이해가 간다고 칩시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분조차도 죄인들의 손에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체포당하고 고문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이 역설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세상이 이런 곳이다 하는 것이죠. 의인들이 죄인의 박해를 받을 수 있는 곳, 의인이 죄인의 손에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곳, 옳고 그름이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곳, 옳지 않은 자들이 옳은 자들을 그렇게 모함하고 손해를 가하고 때로는 박해하고 때로는 목숨을 앗아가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똑똑히 들여다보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실까요? 왜 하나님 계시다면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의인이 박해를 받아야 죄인이 드러나는 거 아십니까?
선이 까닭 없이 박해를 받아야 악이 드러나는 걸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방법이 답답하긴 하지만 우리가 선뜻 동의하기 어렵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한 사람들이 손해를 끼치는 것을 이렇게 손해받는 걸 봄으로써 우리는 악에 대한 경종, 악에 대한 실체를 보게 되는 것이죠. 아니면 아마 가려져 있겠죠. 자, 지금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또 겟세마네로 갑니다. 뭐 겟세마네에 관한 말씀이야 우리가 수없이 읽었고 또 겟세마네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잘 기억을 하지만, 다시 한번 이 겟세마네가 어떤 장소로 우리에게 부각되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내가 기도할 동안에 여기는 앉아 있으라. 이게 어쩌면 겟세마네 입구, 동산 입구 쪽에다가 제자들을 둔 것이죠. 가롯 유다를 빼면 여덟 명입니다. 야고보, 요한, 그리고 이 저기 저 베드로는 데리고 다시 좀 더 가까이 올라가죠. 그러면 제자들 여덟 명이 여기 앉아 있으라. 앉아서 뭐 하라는 겁니까? 앉아서 그냥 뭐 할 일 없이 있으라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앉아 있으라, 곧 깨어 있으라, 곧 기도하라, 그 얘기죠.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을 보면은 어떻게 앉아 있으라고 한 것인지를 잘 얘기를 해두셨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 한 절 읽으면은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아, 저기, 저기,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게 앉아 있으라 하는데 누가는 보면 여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사십육 절에 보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기도하라고 앉아라 있으라 그런 거예요. 앉아서 기도하라고 거기다 둔 거란 말이죠. 예. 그렇게 기, 깨어서 기도하라고 앉혀놨더니 예, 기도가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서 그 셋은 뭐 변화산에도 데리고 가고 조금 어, 무슨 일이 있을 때 셋을 좀 유별리 데리고 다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고민하고 죽게 되었고, 이런 말씀을 하세요. 심히 놀라시고 슬퍼하고. 이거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몹시 놀랐다, 뭐 몹시 슬퍼하고 있다, 또 마음이 그냥 고민이 되어서 죽게 생겼다, 이런 표현은 예수님의 백 퍼센트 인성에 관한 표현입니다. 인간 예수의 고뇌라는 것이죠.
인간이기 때문에 겪는 고통, 그리고 슬픔, 안타까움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 겟세마네라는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은 예수님의 백 퍼센트 인성이 드러나는 곳입니다. 그 인성을 우리가 봄으로써 그런 인성 가운데서 그분이 마지막 선택을 하는 것을 우리는 신성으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분은 백 퍼센트 인성을 지니고 오신 분이지만은 또한 백 퍼센트 신성을 지니신 분이다. 이게 초대교회 사람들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인간이면 인간 예수고 신이면 신 예수지 어떻게 신이며 동시에 인간일 수 있느냐? 이게 끊임없는 신학적 논쟁의 주제이기도 해요. 왜 인간 예수에만 또 이게 천착을 하는 분이 있어요? 나는 인간 예수는 이해가 되는데 신 예수는 이해가 안 된다라는 분도 있고, 신성인 예수를 드러내기 위하여 인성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초대교회부터 그 이단들로 친 것이죠. 아니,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달릴 리가 있나? 잠시 우리는 환영, 그냥 영상을 본 거야. 이렇게 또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육신을 입고 오셨고 피와 살과 뼈를 가지신 분이고, 그래서 그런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통이나 슬픔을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통과 슬픔을 이겨내는 것을 우리는 신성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분은 신성으로 인성을 극복하는 분, 영으로 육을 이기는 것을 우리에게 보이는 모본 교사와도 같은 분이다. 이거를 우리가 깊이 한번 묵상할 필요가 있죠. 그분은 어떻게 십자가를 졌나? 예, 좀 표현이 생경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신성으로 인성을 이긴 분이다. 아니, 하나님의 성품으로 죄인의 모든 것들을 이겨내신 분이다. 그래서 그분은 모든 인간의 죄를 끌어안고 그 죄를 대속하실 수 있는 분이셨다. 이게 우리가 겟세마네와 그 이후에 십자가에 이르는 과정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분이 채찍에 맞으면 고통을 느끼는 분이고, 예, 쇠구슬이 박힌 채찍으로 때리면 피가 흐르는 분이고, 창으로 찌르면 피와 물이 흐르는 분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고통의 과정 속에서 그분은 예, 그걸 이겨내심으로 그분의 신성을 드러내셨다라고 우리는 보아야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참 뭐 안타깝지만은 제자들에게는 우선 좀 기도하고 있으라. 제발 기도하고 있으라. 제자들은 몰랐어요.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본인들이 뭐로 부름을 받았는지에 대한 이 정체성이 불분명한 거죠. 예, 그게 제일 안타까운 것입니다. 디모데서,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 군인으로 군사로 부름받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민간인 복장을 하고 다니지만 우리는 군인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들이다. 하나님 나라의 군대다. 이런 정체성을 한 번씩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예. 이스라엘에 가면은 놀랍습니다. 뭐 지금 계속 전쟁 중이지만은 성지순례 갈 때마다 좀 예루살렘 시내에서 깜짝깜짝 놀라는 거는 전부 다 총을 들고 다녀요. 여군들이 그렇게 많아요. 남녀 차별 없습니다. 여군들 전부 군 복장으로 다 기관총 메고 다녀요. 야, 그거 비하면 총기 사고 안 나는 게 신기해요. 한국에는 그 총 채워놨으면 여러 명 죽었을 거야. 아마 성질만 나면 쏴 죽이고 자살하고 할 텐데. 예. 근데 어쨌든 그들은 다 군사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뭐, 뭐 정말 완전히 둘러싸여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 어떻게 생존이 가능합니까? 그들은 모두 다 군사로 부름받았다. 그 지난번에 전쟁 나니까 뭐 팔십 살 먹은 노인도 그냥 군대 총 차고 나가고 말이죠. 어, 뭐 그러고 사는 거예요. 인구로 대비가 됩니까? 그야말로 중과 부적이죠. 그런데 전쟁만 하면 어쨌건 이겨낸단 말이에요. 뭐 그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또한 숫자에 관계없이 우리도 전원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받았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 살지 않는단 말이에요. 군사로 우리를 모병한, 우리를 부르신 자의 기쁨이 되기 위해 사는 거지, 군인이 무슨 우리에게 자유가 있습니까? 예. 어, 하여튼 올해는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나는 군에 입대했다. 나는, 나는 그리스도의 군대에 입대했는데, 예, 휴가는 일주일이다. 일주일이고, 뭐, 예. 휴가비는 십만 원이다. <laughs> 그 이상은 안 쓴다. 이런 각오로 한번 살아보세요. 아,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신앙이 한번 이렇게 점프를 해요. 여러분들이 그런 매듭을 한번 못 꼈기 때문에 뭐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늘 뭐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한번 신앙의 끈을 졸라매는 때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올해는 내 목표가 뭐, 뭐 성경 일독이다.
그럼 나 올해는 뭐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한다. 올해 내가 세 명에게 전도한다. 나는 올해는 기어이 내가 뭐, 뭐 어디 아우리치를 한번 간다. 이런, 이런 것들을 해마다 한 번씩 해보셔야 되는 거죠. 우리 교회가 그런 걸 잘 안 해주기 때문에 자칫하면 좀 느슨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 하면은 또 뭐, 또, 또 하여튼 시끄럽더라고. 그래서 뭐 가네 못 가네 뭐 가서 싸웠네, 갔다 와서 원수 됐네. 이것도 싫어서 제가. 이것도 필요한 일이죠. 어쨌건, 어쨌건 에, 그래서 지금 이들이 지금 군사라는 걸 모른다. 군사는 지금 졸면 안 되잖아요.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분은 왜 부름받았고 왜 이 땅에 왔는지를 분명히 명확하게 의심 없이 알고 있는 분이에요. 그러나 십자가를 지는 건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일, 선한 일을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게 선하다고 해서 목표가 그게 좋은 일이라고 해서 방법이 쉬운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진짜 선을 행하기가 어려운 일이란 말이에요. 목표가 좋으면 방법도 수월해야 될 것 같은데 목표가 좋으면 좋을수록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고귀하면 고귀할수록 살아가는 방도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인생이 정검처럼 빚어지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걸 이겨내는 것, 이겨내는 수단, 그게 우리가 신앙의 힘이고 그 신앙의 힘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앉는단 말이에요. 그럼 기도의 자리는 뭐하러 앉습니까? 이 육을 쳐서 이기기 위해서 앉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욕망을 꺾기 위해서 앉는 것 아닙니까? 내 마음대로 살고 싶지 싶은데 그 마음을 꺾어놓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지나보면 어떻습니까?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어때요? 내가 내 마음대로 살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게 돼 있어요. 주님이 그때 내 마음대로 못 살도록 잘 막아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기도는 내 마음 돌리는 자리고 내 마음 꺾는 자리고 내 욕망을 다스리는 자리고 내 욕망을 내려놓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 상징적인 곳이 겟세마네요. 그 상징적인 기도가 겟세마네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떼를 쓰면 하나님께서 잔을, 그래 네가 저거 못 지겠니? 못 마시겠니? 그러면 뭐 할 수 없지 뭐. 그럴 수도 있다고요. 그게 이사야서 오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에요. 이사야서 오십일 장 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거름을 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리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어쨌건 너를 괴롭게 하는 자들에게 그 잔을 오히려 넘겨주고 내게서 그 잔을 거둘 수도 있는 분이지만 예수님께서 세 번씩 기도하는 건 뭡니까? 그 잔 넘겨달라고 한번 기도했다가 아버지의 뜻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잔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란 말이죠. 그 잔이 뭡니까? 죽음의 잔 아니에요. 고난의 잔 아닙니까? 그 잔을 왜 꼭 나여야 합니까? 내가 왜 마셔야 합니까? 라는 생각이 왜 안 들겠어요? 그래서 그분의 인성이 드러나는 기도, 또한 그분의 신성이 그 인성을 이렇게 감싸 안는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겟세마네 기도란. 사실 뭐 앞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왜 뭐 오셨는지도 다 말씀해 주셨어요. 예, 그분 뭐 내가 왜 왔는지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고, 예, 뭐 그랬던 분인데 좌우지간 안타깝게도 마가복음 우리가 저, 저, 십 장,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거 뭐 제자들에게 다 한 얘기란 말이에요. 나는 내 목숨 대속물로 주러 왔다. 이걸 알고 이걸 수차 제자들에게도 얘기했고 고난을 받아야 하리라, 고난을 받아야 영광을 얻으리라, 이런 얘기를 반복해서 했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 앞에서는 누구나 다 이런 어렵고 힘든 시간을 갖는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여러분 뭘 하나 뭘 이렇게 결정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까? 예. 특별히 하나님과 관련된 일을 결정하려면 쉬운 일이 없습니다. 예. 정말 이게 맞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크로스 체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말씀을 받으셔야 하고, 또 신앙의 선배들에게서 또 의논도 가끔 하는 것이고, 또 기도를 부탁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척척척 이렇게 맞춰보는 거란 말이죠. 다 조짐이 한 가지 사인을 이렇게 나타낼 때가 이제 있, 있단 말이에요. 그럼 편안하게 결정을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서는 이, 이런 상황을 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 그가 응답받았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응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가 괴로웠기 때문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이 잔 피할 수 있으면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지만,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지만, 그러나 결국 들으심을 받았다. 기도는 응답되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어떤 기도가 응답될지 여러분들 뭐 잘 결심하고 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시몬아 자느냐? 베드로라고 안 부르죠. 예, 자는 놈은 시몬이에요. 깨어있어야 베드로인데 시몬 또 시몬이 돼버린 거예요. 여기 자느냐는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멈춘다는 상태예요. 예. 이 죽어있다는 말을 뜻하기도 해요. 너 왜 지금 죽어있느냐 지금 살아있어야 할 시간에. 한 시간도 못 깨어있겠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마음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프뉴마, 헬라어로 내내게 스피릿이에요. 그래서 모든 영어 성경은 The spirit is willing, the body is weak 그렇게 번역해 놨어요. 대부분 다 뭐 성경 열 개면 열 개 다 그렇게 번역. 영적으로는 간절히 원하지만 우리의 육신은 연약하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딜레마 아닙니까? 우리 영은 갈망이 있어요. 하나님을 갈망하고 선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지만 그러나 우리 육신이 연약하다. 왜 육신이 연약해요? 육신이 더 강하니까 우리를 끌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육신이 but the body is weak 할 때 그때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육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육신의 이 체질은 엉망이다 이 말이죠. 우리가 성경도 읽고 뭐, 뭐 하나님도 알겠고 뭐 하나님의 뜻도 알겠고 그리스도의 뜻도 알겠는데, 그리고 그걸 따, 그 따라 살고 싶은 마음도 간절한데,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익과 손해의 갈림길에 딱 접어들게 되면 우리는 늘 이익 쪽을 택하고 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영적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영으로 육을 이기는 삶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겟세마네가 뭐 기름 짜내는 그 포도즙 틀을 말하는데, 포도, 포도를 짜는 포도즙을 짜내는 건데 거기서 뭘 짜내냐는 말이에요. 우리의 탐욕, 우리의 욕심, 우리의 얕은 계산 방식, 이런 걸 다 짜내는 거란 말이에요. 기도의 틀이라는 게. 기도의 틀은 우리 자신을 있는 모든 죄성을 다 짜내는 곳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죠. 기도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저의 안에 있는 욕망을 더 부풀리는 자리가 아니고 탐욕을 더 추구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욕망의 이, 이 추악한 것들 다 그냥 짜내는 곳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야 아버지의 원대로 되는 것이고 아버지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게 된다 이 말이죠. 우리를 비우면 비울수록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다 짜내고 진액이 다 빠져버리고 하나님 성령의 진액이 우리 안에 다시 흘러들어야 그분이 원하는 것을 하시게 된다 이 말이죠. 안 그러면 뭐 백 번, 천 번, 만 번, 억 번을 생각해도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따라 결정하게 된단 말이죠. 저도 이거 뭐 참 뭘 하나 결정하려면요, 제일 손해보는 길, 조금 손해보는 길, 조금 더 손해보는 길, 왕창 손해보는 길 놓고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까지만 손해를 보지? 그렇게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많이 볼수록 좋은데 많이 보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전부 손해보기로 결정한 거란 말이에요. 목숨을 내어놓는 거니까. 이게 마지막 그분으로서는 관적이죠. 시험대죠. 뭐. 예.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내어놓는 게 마지막 시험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가 어린 양 유월절 제물 되는 게 마지막 시험이죠. 누가 제일 어렵습니까? 여러분, 바리새인, 사두개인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 당신 자신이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채찍으로 피가 나기 전에 땀이 피가 되는 거란 말이죠. 가장 큰 적은 항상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밖에 있는 적이 두렵지 않습니다. 내 안에 나를 허물어뜨리는 적, 내 안에 나를 조금씩 조금씩 타협하고 변질되게 만드는 적. 그렇게 온전히 무슨 교회를 떠나게 하거나 온전히 하나님을 배신하게 하지 않아요. 조금씩 조금씩 배신하게 하는 것. 그래서 어느 날 모르면 어느 날 와보니까 그냥 엉뚱한 길에 있게 만드는 것. 그런 것들이 우리를 곁길로 데려가기 때문에, 그 때문에 우리가 깨어 기도해서 분별함으로써 택하도록, 결정하도록 하라는 것이죠. 자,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시작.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눈이 천꺼풀 만꺼풀이죠. 뭐 안 떠지는 거죠. 자, 사십일 절 마지막입니다. 시작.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세 번씩 와서 그들에게 오셔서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이 말이 좀 안 맞잖아요. 번역이 조금 부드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는 자고 쉬라가 아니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이런 뜻이에요. 정확히 하면 그죠? 너 지금 아직도 자느냐, 아직도 쉬고 있느냐, 아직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그러니 이제 그만 됐다. 다 끝났다. 끝났다. 이제 끝났다. 그 말이에요.
때가 왔다. 무슨 때예요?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라. 죄인을 단수로 보면 유다로 생각했지만 원문에는 복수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를 비롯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을 체포하는 체포조는 복수 아닙니까? 죄인들의 손에 팔리게 되었다. 팔리다는 것은 이거는 의역이고 약간 더 정확한 뜻은 넘겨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 자신을 넘겨주기로 결정하신 것이에요. 비록 수동태로 쓰인다고 할지라도 그분 자신이 능동적으로 나를 넘겨주기로 결정한 겁니다. 죄인들의 손에. 예. 십자가란 그런 것 아닙니까? 예. 내가 이제 제자들 이제 다 끝났다. 그만 이제 예. 아직도 쉬고 있구나. 아직도 졸고 있구나. 끝났다 이제 일어나라. 때가 됐다. 이제 가자. 가자. 왜, 왜 가요? 체포조를 안 기다리 체포 받으러 가는 거 아닙니까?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나를 잡고 잡으러 갈 사람들이 왔다는 거예요. 예, 예수님께서는 예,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예수님 십자가 부활 이걸 깨닫고 나서는 그는 모든 것들의 초점을 다 십자가에 맞추게 되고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의 영광에 맞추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내 영광을 위해서 추구하면 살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의식이 하나님 의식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그게 코람데오 아닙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아서 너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가 예수 믿는 거는 그분의 본을 따라가는 길이에요. 우리 안 간 길 보고 우리가 가라 그러지 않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는 자기는 안 가고 가라 가라. 예, 어떤 사람은 막 전쟁으로 사지로 내몰지만 주님께서 먼저 십자가의 길을 가셨기 때문에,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나를 따르라, 이 길로 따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길 따르는 길을 결단코 우리 힘으로 못 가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는 것이고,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육의 유혹을 끊고, 예, 영으로 육을 이기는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 피곤도 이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병도 이기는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고난도 넉넉히 물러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올해 모든 것들 다 주의 힘으로 능력으로 이겨내는 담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에게 많은 고난을 허락하시지만 이 고난도 합력하여 변하여 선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정말 근심할 고난이 아니라 더욱더 정결해지는 고난 통해서 우리를 정금같이 빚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욥이 그 모든 고난 끝에 제가 귀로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눈으로 보는 하나님 뵙게 되었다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이 모든 고난의 끝에 이제 주님을 뵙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내 눈앞에 가득합니다. 세상은 간데 온데가 없고 오직 주의 영광만 가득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찬양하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일이 산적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산적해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일이 한두 끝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 파도처럼 오는 고난일지라도 파도보다 오는 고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의 파도를 경험하게 하시고 은혜의 물줄기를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 올해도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이 거룩한 한 해가 주님께서 고백하셨듯이 세상을 넉넉히 이겨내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올해 저희들이 사회 각 영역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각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통독반별로 나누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계신 금 대접에 담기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은 쏟아버려서 그곳에 정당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올해 베이직 교회가 드리는 이 모든 기도가 이미 주님께 상달된 줄로 믿습니다. 이미 주님께 응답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방법, 주님의 시간, 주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고 드리는 이 모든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세상이 주께 이르는 귀한 기도의 창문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큰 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올해 저희들이 드리는 모든 기도가 이미 주님께 상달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고, 또 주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저희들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육의 욕망을 끄고 영으로 육을 이기는 기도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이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승리하신 자 맞아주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가 주저앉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내 승리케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올 한 해 주님과 함께 기도의 자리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고 선언하는, 선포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기도의 사람들 위해, 믿음의 형제 자매들 위해, 그리고 진정한 이 시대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